사법부의 독립이 깨지면 법치주의는 무너지게 됩니다. 법치주의가 무너지면 자유민주주의가 무너지는 것이고, 지금 대한민국 헌법이 규정하고 있는 모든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무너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젠가라는 보드게임이 있습니다. 젠가 게임을 하다 보면 밑에서 이 한 조각을 빼내면 이 탑이 와르르 무너질 것 같은 그 위기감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다른 어느 한 곳에서 다른 조각을 빼내기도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한 조각은 절대 건드리면 안 되는 조각입니다. 그러면 모든 탑은 무너지고 그 게임에서 패배하게 됩니다. 지금 민주당이 통과시키려고 하는 이 법은 젠가 게임에서 절대 손대면 안 되는 그 한 조각의 나무 조각입니다. 이 법이 통과된다면, 이 사법부의 독립을 손댄다면 대한민국은 무너져 내릴 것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읽어드린 모든 칼럼과 기사에서 한결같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법부의 독립을 무너뜨리면 독재국가로 간다는 것입니다. 사법부의 독립이 법치주의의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민주주의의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이 비상계엄 특별재판부뿐만이 아니라 민주당이 손대려고 하는 여러 법들은 법치주의를 무너뜨리기 위한 법들입니다. 이 법들이 이 특별재판부와 한 덩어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차근차근 그런 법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이 특별재판부법의 핵심은 법원이 사법부의 독립을 지키기 위해서 법관 인사의 독립을 철저히 지키고 사건 배당에 있어서 주관이 개입하지 않도록, 외부의 영향이 개입되지 않도록 이미 배당을 고수해왔던 기본 원칙을 깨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재판 인사에 관해서는 대한민국 헌법에 대법원장에게 인사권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행정부도 아니고 입법부도 아니고 사법부의 수장에게 인사권을 부여한 것은 인사의 독립을 통해서 재판의 독립을 지켜내고 사법부의 독립을 지켜내기 위한 것입니다. 그것이 법치주의 사법부 독립의 핵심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지금 그 뇌관을 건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뇌관을 건드리면 대한민국 전체를 폭파시킬 수 있는 위험한 도박임에도 불구하고 기어이 그 뇌관을 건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단 한 사람 이재명을 지키기 위한 것입니다. 이재명이라는 한 사람이 대한민국 정치에 들어오면서 대한민국의 모든 시스템은 망가지기 시작했습니다. 자유민주주의도 법치주의도 사법부의 독립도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단 한 사람 때문입니다. 그때부터입니다. 그때부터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재앙이 시작된 것입니다.